마루야, 맛있어? 할 말이 없는 마루. 지금 날 보면 뭐 어쩌라는 거죠? 마루에게 우유를 먹였어요. 그러니까 마루가 좋아하네요. 마루야, 뭘 봐 주인 가면서. 마루야, 마루, 마루야, 마루. 마루가 오늘 붕대를 풀었어요. 많이 답답하고 아팠을 거예요, 마루는. 근데 마루는 우유를 먹어서 좋았겠죠. 근데 너무 속상한 게요, 마루가 살쪘어요. 진짜 마루 여기서 더 찌면 10kg인데 진짜 대박이다 진짜. 무튼 마루가 건강해지기 위해서 이번에 넘어진 것도 몸무게가 많이 나가서 그랬다 카대요. 그래가지고 마루 걱정돼서 몸무게 얘기하니까 나는 죄인이요 하면서 숨는 것 봐. 나는 죄인이요. 나는 죄인이요.